네, 호치민에서 가장 고급 아파트인 에스텔라 하이츠 오늘 프로젝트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싱가포르 개발사인 케팔랜드에 의해서 호치민시 2군 안푸 지역에 시행된 주상복합 프로젝트입니다. 전체 세대 872세대에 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에스텔라 하이츠는 리조트 같은 수영장 그리고 고급 편의시설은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아파트와 이 쇼핑센터가 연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2군 지역에서도 가장 편의성이 좋고 가장 살고 싶은 아파트가 바로 이 에스텔라 하이츠인데요. 또 이 쇼핑센터뿐 아니라 주변에는 팍슨백화점이나 빈컴 메가몰, 대형 마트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에스텔라 하이츠 가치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에스텔라 하이츠 3 bedroom 풀옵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우선 신발장이 눈에 보이는데요. 신발장도 빌트인으로 아주 넉넉하게 딱 맞게 이렇게 맞춤으로 해 놓으셨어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아일랜드 countertop 보이고요. 그리고 주방 거실도 한눈에 보이십니다. 자, 이 에스텔라 하이츠 좋아하시는 이유가 이 구조가 한국 분들이 딱 좋아하시는 구조라서 그런데요. 기역자형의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납도 많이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형 냉장고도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여기는 창고 구간이 될 텐데요. 이 창고도 좀 널찍해요. 그래서 사실은 아이가 있고 짐이 많은 분들은 이런 넓은 수납 공간 너무나 필요하거든요. 그렇게 수납 이용하실 수 있게끔 널찍널찍하게 되어져 있고 안쪽에 세탁기와 건조기까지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이 안쪽과 또 아일랜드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이 답답하지 않으면서 거실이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자, 이렇게 다이닝 공간도요. 식탁도 지금 제일 좀 널찍한 사이즈로 6인용 이상 사이즈를 준비를 해주셨고 포인트 벽지도 설치를 하셨습니다. 가구는 지금 소파는 가죽 소파로 준비가 됐고요. 자, view 자체를 한번 보시면 view가 여기는 이제 수영장을 바라보는 수영장 view 라인이거든요. 이 수영장 view 라인이 그래도 소음이 적기 때문에 가장 에스텔라 하이츠에서 선호하시는 view 중에 하나세요. 아래쪽에 수영장 잘 보이죠? 자, 이렇게 앞쪽 건물도 살짝 보이는 view입니다. 층이 10층 이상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 소개시켜 드렸고, 자, 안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에는 게스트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는 guest room이 있습니다. 이 guest room도 이제 view 자체는 수영장 쪽 바라보는 view 라인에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쪽 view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아주 답답하게 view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거주하실 때 또 크게 또 소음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또 다른 guest room이 될 텐데요. 여기에는 이제 붙박이장도 아주 잘 짜여져 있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master bedroom도 한번 볼게요. Master bedroom 치고 지금 옷장이 조금 작긴 합니다만 룸 사이즈는 널찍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bathtub, 목욕탕도 있습니다. 마스터 룸답게. 그리고 가구는 기본적으로 상당히 심플한 스타일의 가구들로 배치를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에스텔라 하이츠 3 bedroom 매물, 사실은 귀하게 나오는 매물들이기 때문에 자, 에스텔라 하이츠 3 bedroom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카톡 통해서 자세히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